을지로 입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왜 한국 사람들이 짱깨하고 안 가는 줄 알아?
외환은행으로 가실 분은 을지로 입구역 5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속 달고 겉달러 이 개새끼야. 중국 짱깨들이 그래?
This stop is 을지로 1가. 을지로 1가.
이 속 달고 겉달고 중국 짱깨나 이 까마귀 새처럼 깔리냐 이 씨발년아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이 개 10에 10을 처먹을 놈의 새끼야. 짱깨 새끼들이 참 개 족같이 살고 있네.
내려와.
여기 어딘데? 아이 빨리 가, 이 씨발. 빨리 가면 될 거 아니야. 씹새끼 나도 힘이 드는데 족같이 말 많네 이 씨발. 아우 개 씨 같은 새끼들이 너무나 많아. 씹새끼들이야. 가 이 새끼야. 아이 꼴보기 싫어. 너는 개새끼야 그따구 사냐 이 씨발놈아.
예, 내려와요.
그따구 살아?
예? 내려와요. 저쪽으로 나가 있어.
개새끼야 그냥 씨발놈. 넌 새끼야 노가다도 모르냐?
야, 나가 있어.
나봐봐.
내려 내려.
내가 이천역에서도 떠들고 그러냐면 아이 씨발 이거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아이.
이 개새끼야 누구야 이게? 이 나이 처먹을 놈의 새끼야. 넌 누구냐 이 개새끼야. 저것도 갖고 와. 씨. 아이 씨새끼. 야 때려 죽여올라 이. 너나 살아 이 개새끼야. 너나 살아. 에이 입이 보지 시대나 먹었네.